반갑습니다. 먹돌입니다. 오늘 그 준비한 음식은 밥도 아니고 쌀도 아니고 국수도 아닌 그냥 마른안주 준비했습니다. 건어물을 준비해가지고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요. 일단은 이제 건어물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먹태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쥐포도 있고, 자, 갑오징어도 있고요. 갑오징어 말린 겁니다. 근데 냉동을 해놔가지고요. 그 다음에 노가리, 노가리, 노가리가 조금해요. 근데 굉장히 맛있어요. 그 다음에 북어포, 북어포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마지막으로 건어물이 아닌 땅콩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, 이건 이번에 어, 아는 밭에 가가지고 캔 겁니다. 근데 지금 이제 그 에어프라이기를 이용해 가지고 구워서 먹으려고 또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, 오늘은 간단하게 맥주하고 건어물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보려고 합니다. 준비를 하겠습니다. 칠 분.
호프집도 안 가봤냐?
다리는
호프집 그렇게 가면 한쪽에만 돼 있잖아. 한쪽에. 한쪽에만 돼 있어. 그 이쪽으로 짝짝 찢는 거지. 하당아.
몇 번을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
까비는 왜?
조금 탄 것 같은데 그래도 잘, 잘 익었어요. 일단 쥐포도 약한 불에 이렇게 딱 굽도록 하겠습니다. 약한 불에. 석쇠가 작아가지고 두 개밖에 안 들어가요. 갑오징어는
십 분, 십 분.
직접 잡은 겁니다. 직접 잡은 거라서 예, 여기 에어프라이기를 통해 가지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한 십 분 정도 돌리면 될 것 같은데 한번 돌려볼게요. 양쪽에 다 넣으라고?
아니 아니 순서 틀렸어. 얘를 맨 뒤에 넣는 거야. 마요네즈 붓고 간장 좀 붓고 참기름, 다시 마요네즈 붓고 간장 붓고 얘 붓고.
이렇게 하면 되지.
까비! 까비! 왜 이렇게 얌전해? 일로와. 어? 자, 준비가 다 돼가지고요. 이제는 종류가 너무 다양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린 것 같아요. 여기 북어포, 먹태죠, 먹태. 여기는 노가리, 노가리도 준비됐고요. 오징어, 오징어와 땅콩 빠지면 안 되죠. 땅콩은 항상 같이 붙어 다녀야 되고, 쥐포, 쥐포. 그 다음에 이것도 조금 말려가지고 좀 양념이 된 것 같은데요. 이것도 북어포입니다. 북어포고요. 까비야. 그리고 이거는 갑오징어. 갑오징어 제가 직접 잡아가지고 어, 말려서 냉동 처리해 놓고 있었던 겁니다. 그리고 땅콩, 땅콩 직접 밭에서 캐가지고 했던 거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맥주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우리 피디 한 잔 따라주고요. 앞으로 또 카메라를 또 담당해야 되니까 저도 따라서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건배. 여기 양념은 <clears throat> 청양고추를 넣고 마요네즈와 간장, 그 다음에 참기름 이렇게 해가지고 만든 건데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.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노가리. 노가리를 잘 까야 되는데 노가리를 못 까니까. 노가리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덜 돌렸나?
아니요.
아니면 굳어서 그런가?
응.
좀 딱딱하네.
너무 많이 들어.
이렇게 젖어서. 아, 호프집 가면 이 안주가 얼마야. 집에서 하다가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찾을 수 있는 거죠. <clears throat> 아, 갑오징어가 부드럽고 진짜 맛있네요. 응. 여러분들 해루질이라는 거 아시죠? 바다에 가가지고 그냥 랜턴 하나 들고 가서 소라도 있으면 주워오고 조개도 있으면 주워오고 그런 해루질. 그런 해줄, 해루질 하다가 어떻게 얻어 걸려가지고 갑오징어를 한 마리 잡았어요. 그래서 말려가지고 냉동실에 보관했던 겁니다. 진짜 맛있네요. 진짜 맛있어. 나머지는 다 돈 주고 산 건데 땅콩, 땅콩하고 갑오징어, 이거는 자급자족한 겁니다. 땅콩도 고소해요. 기나긴 겨울 긴긴 밤에 이렇게 한 잔씩들 하고 딱 주무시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스스로를 발전시키는 시간을 보내는 건 혼자서도 행복할 수 있답니다.
맛있고 부드럽고. 손 씻었어요? 손 씻었어요? 건배.
이거는 이 소스에 안 찍어 먹어도 간이 맞아요. 그냥 건어물은 이빨이 튼튼하지 않으면 못 먹을 것 같아요. 건어물을 잘 먹는 사람들은 이빨이 튼튼해야 되고, 이빨이 튼튼하지 않고 건어물을 좋아하려면 다 뽑아가지고 임플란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빨이 안 좋으면 뭘 찾냐? 갑오징어를 찾는 거지. 이렇게. 그러면 오늘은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차피 간단하게 먹고 간단하게 먹으려고 준비했던 그 건어물 마른 안주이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하게 이런 건어물로 해가지고 안주 삼아서 먹었다, 그렇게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준비한 거고요. 네, 요거 한 잔 먹고 마무리하고 또 제 시간을 갖겠습니다. 아.
마누라도 장벽을 못 넘으면서 무슨 먹방을 찍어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다 마누라들이 앞에서 보고 있어. 웃겨줘요, 웃겨.
<laughs>